나의 자녀야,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너는 점점 고립될 수밖에 없단다. 할 수 있다면 너의 평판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을 멀리하거라. 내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일수록 너는 작아지고 시야는 좁아져서 너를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 양극단으로 나뉘어 보일 것이다. 다른 사람이 너에게 뭐라 말하든 내게는 중요하지 않단다. 나는 내가 손상되지 않기를 바란단다. 나의 사랑 안에서 상한 마음을 돌보거라. 사람의 말로 너를 평가하지 말고 나의 말씀으로 너를 소중히 여기거라. 사람의 평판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인생을 살거라. 아무리 소중한 사람이라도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 뿐이란다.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고 떠나보낼 사람은 떠나보내거라. 잠깐의 인연에 연연하지 말거라. 내가 너와 일생토록 함께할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잠언 이십 장 십구 절.